박진호 후보 만나보겠습니다. 예, 후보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청년 최고위원회 출마하셨습니다.
예.
예, 출마의 변 듣고 싶은데요.
제가 2019년에도 청년 최고위원회에 출마했었습니다. 우리 당이 어려웠던 시기에 우리 당을 살리고자 제가 청년 최고위원회 출마했었고, 이번 전당대회에서 사실은 21대, 22대 총선에서 낙선 이후에 제가 이번 전당대회에 출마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네,
없었는데, 지금 판이 돌아가는 거 보니까 이제 진종오 후보가 이제 나왔습니다. 진짜 한동훈 그 후보의 러닝메이트로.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2019년에 나왔던 그게 오버랩이 좀 되는 겁니다. 이게 그 당시에 제가 신보라 비례대표 의원한테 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은 사실 저는 러닝메이트라는 것이 한동훈 위원장이 청년들에게 보내는 메시지라고 봅니다.
음, 어, 음, 네,
원희룡 후보가 지금 저를 러닝메이트 한 것은 우리 당 청년들이나 우리 국민들에게 보내는 청년의 메시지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음,
과연 그 메시지가 우리 당원분들이나 국민들이 보시기에 어떨지, 과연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그것을 제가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번에 출마하게 됐습니다.
음. 예, 제가 뭐 이 진종오 후보를 뭐 이렇게 비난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 드리는 건 아닌데 지금 말씀하시니까 아니 비례대표로 국회의원이 된 사람이 왜 최고위원에 도전을 합니까? 그건 이 비례대표의 취지에 안 맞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제가 그게 조금 이제 저는 어떻게 보면 최연소 당협위원장도 했고 두 번 국회의원을 출마하면서 당에서 많은 혜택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많이 노력은 했지만 그래서 근데 비례대표를 받으신 분이 다시 한번 청년 최고위원에 도전한다는 거, 사실 청년 최고위원이란 자리를 따로 만든 것은 이제 조금 배려하기 위함입니다.
음, 음, 네, 그렇죠.
청년들에게, 당에서 고생하고 헌신했던 청년들에게 조금 배려하기 위해서 따로 선거를 하는데, 여기에 비례대표 국회의원들이 나온다는 것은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다음번 자기 당협위원장 자리를 다시 한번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에 대한 이런 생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건 제가 토론 때 당연히 물어볼 이야기이긴 한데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이해가 안 됩니다. 제가 만약에 체육회 이사를 임명받고서 체육에 대해서 아는 것처럼 이제 수박 겉핥기식으로 한다고 하면 그 체육계 인사들이 얼마나 실망을 하겠습니까?
음,
그래서 저는 제가 그것을 저지하고자 또 우리 당을 살리고자 제가 출마했습니다.
음. 지금 우리 당헌 당규에는 여성에 대한 일종의 배려죠. 그러니까는 최고위원들 중에 여성은 한 명 꼭 들어가야 된다.
예.
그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마찬가지로 청년도 한 명은 꼭 들어가야 된다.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청년 최고위원을 따로 지금 선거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게 뭐 비례대표는 그 직능과 대표성을 10분 발휘해서 의정활동을 열심히 해야지.
맞습니다.
지금 무슨 여기에 무슨 당권에 도전하고 이건 저는 애초에 이 비례대표의 그 취지에도 맞지 않는다. 이제 그런 말씀 때문에 아까 드린 말씀이고요. 지금 이제 같은 문제의식인 것 같습니다. 자, 원희룡 후보와의 러닝메이트는 뭐 어떤 인연으로 된 겁니까?
그 원희룡 후보는 이제 그 지금 4명의 후보가 다 훌륭하신 분이지만 제가 제주지사 있으실 때부터 저랑 아주 가깝게 지냈고 어떤 중대 결정을 내릴 때 항상 저희 젊은 정치인들한테 많이 의견을 구했어요.
네.
근데 그 의견을 구한 정도가 아니었고 좀 중대 결정에 있어서 진짜 참여자로서까지 이렇게 회의에 참석하게 하면서 그래서 인연을 맺어왔었고 이번 선거에서도 꼭 같이 좀 우리가 그리는 그림을 잘 그려봤으면 좋겠다 이야기를 하셨고 저도 그거에 동의를 해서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제가 뭐 국토교통부 정책자문위원도 했었고 이번에 사실 김포, 전 김포 갑이 지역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김포의 국토부 장관이 많이 신경을 쓰긴 썼습니다. 저희가 지하철 문제도 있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었어서 많이 의견을 나눠서 이렇게 러닝메이트가 됐습니다.
아하, 예, 예. 그래요. 이 한동훈이 출마 선언에서 그 해병대원 특검 얘기를 끄집어내는 바람에 이 사실은 뭐 종북주사파들이 아무리 특검을 밀어붙여도 대통령 제2요구권 행사에서 끝내면 그만인데 이게 갑자기 국민의힘의 전당대회에 아주 핵심적인 이슈가 돼버렸어요. 예, 박진호 후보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문제.
제가 출마 선언문에서 이 채해병, 채상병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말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예.
이게 정치의 득을 보기 위해서 이것을 또 이용하는 것은 또 2차 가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지금 민주당에서 말하는 특검은 이미 타겟을 정해놓고 하는 특검 아닙니까?
네.
이미 타겟은 우리 대통령까지 가겠다고 타겟을 정해놓은 특검에 우리가 같이 그것을 동조한다는 것은 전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고요. 이미 공수처에서 잘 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수사 결과를 보고 해도 늦지 않은 일을 가지고 이것을 마치 나는 정의로운 사람이야, 뭐 국민을 배신하지 않는다, 이 얘기, 이 말씀 맨날 하시잖아요. 국민을 배신하지 않는다? 저는 그 말도 사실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도대체. 그래서 우리가 만든 정권이고 우리가 만든 대통령이고, 근데 이게 당연히 채상병 사건이 안타까운 사건이긴 합니다.
음, 음,
저도 해병대 출신이지만 너무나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이긴 하지만 이것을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서 하는 민주당의 것을 같이 가겠다?
어,
그리고 제3의 특검법을 내겠다? 저는 이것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에서는 제발 이 이야기는 꺼내지 말고, 그리고 지금 상황이 공수처에서 충분히 진행 수사를 하고 있는 걸 보고 나서 우리가 대처해도 늦지 않는다.
음, 음, 어,
그때 만약에 우리가 미진하다고 생각하면 뭐 원희룡 후보나 저나 그러면 그땐 특검 찬성하겠다 이겁니다.
음.
근데 지금은 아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지금 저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 세월호 7시간 가지고서 이 국민 감성 코드를 건드리면서 선동을 했잖아요.
예.
지금 김진표라는 자 국회의장까지 지낸 자가 대통령과 뭐 하여튼 잠깐이라도 좀 따로 만나서 말씀 좀 드릴 게 있습니다. 이래서 성사된 거 아니겠어요? 예? 뭐 대통령이 그 김진표 먼저 보자 그랬겠어요? 하여튼 그 짧은 독대 시간에 했던 말을 회고록에다 지 마음대로 그냥 각색해가지고 마치 이태원 참사를 어떻게든 윤석열 대통령과 지금 여권에서 이걸 하려고 하는 아주 사악한 음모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지는 싹 빠져버리고 며칠 만에.
그러니까요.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러니까 터무니없는 날조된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런 근거도 없고 터무니없는 날조된 이야기를 가지고 아닌 말고식으로 뒤로 싹 빠지는 이런 무책임한 분이 국회의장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제가 한참 정치 후배지만 너무나 부끄러운 일 같아요.
네.
이런 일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는 것인가, 정치를. 왜 이렇게 비겁한 정치를 하고 있는지 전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예. 그 청년 최고위원으로 당선이 되면 무슨 일 하고 싶으세요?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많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 청년 조직이 많이 무너져 있기도 하고요. 우리 또 지방의회 청년 지방의원을 저번 지방선거 때 311명을 배출시켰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요.
음.
311명의 많은 청년 지방의원들을 많이 당선시킴에도 불구하고 청년의원협의회가 공식 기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공식 기구를 만들어서 조금 잘 이분들이야말로 진짜 밑바닥의 민심을 우리 당에 제대로 전달해 줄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잘 다시 한번 이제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과 또 우리 당에는 아직 청년을 교육하고, 그러니까 매번 때만 되면 인재가 없다, 인재가 없다 하는데요.
네.
사실 인재가 없는 게 아니고 이제 때만 되면 인재 영입이라고 해서 외부에서 수혜를 받고, 근데 우리 당에서 진짜 저도 2014년에 입당을 해서 단 한 번도 탈당을 하지 않았지만 여기서 진짜 같이 힘들 때도 같이 있었던 친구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그런 친구들은 거들떠보지 않고 매번 때만 되면 외부에서 아, 이 사람은 어느 사업가에서 잘하고 체육계 인사고 이렇게 하면서 오면서 오히려 우리 당을 위해서 헌신하고 노력했던 청년들이 상대적인 박탈감으로 우리 당을 떠난다.
아하.
이 인재들은 떠나고 새로운 인재가 와도 그 인재는 여기 적응 못하고 또 떠나고, 그러니까 계속 악순환의 고리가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우리 청년을 잘 여기서 우리 국민의힘이란 안에서 잘 배양시킬 수 있는 incubating 할 수 있는 그 역할을 제가 좀 하고 싶습니다.
음. 음. 그렇죠. 지금 우리 이승수 님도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 인재 아닌가요? 그러셨는데. <laughs> 아니, 그렇죠. 아니, 인재를 키워야지 뭘 어디 가서 자꾸 찾아온다는 거야.
예? 정치라고 하는 게 이제 한 10년 되셨는데 정치 나름의 그 전문성이 있는 거거든요.
예. 예.
다른 데서 다른 일 잘한다고 해서 꼭 정치 잘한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 정치의 나름의 전문성을 인정을 많이 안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냥 정치를 오래 한 것이 오히려 흠이 되죠.
음,
정치 낭인이다, 뭐 정치꾼이다, 뭐 이렇게 안 좋은 이야기들로만 돼 있지, 사실 정치를 오래 했다고 아 그래 너가 참 정치를 좀 올곧게 잘하고 있구나라고 이야기는 절대 안 해주시고 너 정치 낭인이다 이렇게만 인식이 되니까, 사실 저도 이번 선거 국회의원 선거 두 번 떨어지고 나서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예, 음, 글쎄 말이에요. 예, 음,
아, 이제 도저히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 것도 사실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과연 세 번째 도전을 많은 분들께서 어떻게 봐주실까에 대한 생각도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고민이 있는 차에 이제 이번 전당대회에 다시 나오게 되긴 했지만, 하여튼 저 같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청년분들께 전 좀 희망이 되고 싶습니다.
음, 예. 그 지금 이제 원희룡 대표 그 후보와 손잡고 같이 뛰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왜 원희룡인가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실 수 있으면.
네.
예.
그래서 왜 원희룡인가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께서, 저는 우리 당원분들께서 요즘에 많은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언론에 많이 뭐 배신의 정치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 많이 있지만, 당원분들께서 이번 전당대회 당대표가 누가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오히려 더 잘 판단하고 계실 거라고 좀 믿고 있어요.
네.
아무리 여론조사가 과반 이상이 나온다, 우리가 무조건 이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음,
우리 당원분들은 항상 위기에 능하신 분들이에요. 지금은 우리 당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습니다. 이번 당대표 잘못, 이번 지도부 잘못 뽑는 순간 지방선거는 바로 물 건너 갈 거고요. 지방선거 끝나면 바로 대선인데 대선까지 저희는 이제 힘들어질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경험이 있고 또 청년들의 이야기들을 잘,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 박진호를 청년 최고위원으로 냈을 때는 원희룡 후보도 메시지를 낸 겁니다. 이렇게 당에서 열심히 하고 당을 위해서 헌신 봉사한 청년들이 우리 뭉치자. 우리가 나가서 싸우면 저 지금 폭주하고 있는 야당 민주당을 무너뜨릴 수 있다.
네.
전 이렇게 메시지를 낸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원희룡 후보와 저 박진호를 꼭 지도부를 만들어 주시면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많이들 불안해 하시잖아요. 초보 운전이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면서 불안해 하시는데, 불안함 없이 경험과 연륜으로 이제 원희룡 후보, 또 저는 청년 파트를 잘 맡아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